안녕하십니까. 양재아이티 솔루션 사업팀 맡고 있는 김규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 인사드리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고객사 여러분들 모두 코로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양재아이티 엘비스를 이용하시는 분께서는 저희 프라임 슬로건에 대해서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모든 물류는 프라임으로 통한다. 이와 같이 오늘은 모든 물류 실행사분들께 물류 안에서 모두 통할 수 있는 물류 빅데이터 기반의 플랫폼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ELVIS 프라임은 2020년 나이파 정부 사업을 통하여 성공적으로 런칭하였습니다. 물류시장의 경우 대부분 노후화된 홈페이지를 보유하고 있지만 4IR 등 더 나은 기술에 관심이 많으신 고객사분들의 경우 이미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ELVIS 프라임 도입 문의도 급속도로 증가하였는데요. 이미 이곳에 지금 프라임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도 프라임 구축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여럿 계십니다. ELVIS 프라임은 대화주를 위한 홈페이지와 이 서비스가 융합된 하이브리드형 물류정보 플랫폼으로서 고객사의 요구에 의해 디자인되고 고객의 요구사항을 반영한 구축형 플랫폼입니다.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국제물류 플랫폼 ELVIS 프라임 바로 시연해 드리겠습니다. 화면 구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메인 화면에 있는 해운 스케줄입니다. 대부분 forwarder 업무 담당자분들께서 스케줄 확인을 위해서 선사 홈페이지를 접속하여 선사 스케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선사에서는 정보 서비스의 개념으로 이 서비스를 구축하여 화주 및 forwarder분들에게 스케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forwarder분들도 여러 선사의 스케줄 정보를 취합하여 프라임을 통해 업무 효율성을 높임과 동시에 고객사에게 실시간 스케줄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보시는 바와 같이 일자를 선택하고 출발지, 도착지를 선택 후 조회를 하게 되면 관련 선사 스케줄 정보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POL, POD 구간의 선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서류 마감 시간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부킹을 진행할 스케줄이 있을 경우 우측에 부킹 버튼을 누르게 되면 부킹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물류도구 메뉴 설명드리겠습니다. 안전운임제, 부대비용, HS 코드 등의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메뉴 중 대표적으로 CBM 계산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동으로 계산되어 알맞은 값을 제공하고 있으며 각 수치의 값을 이제 입력하게 되면 자동 계산됩니다. 또한 추가로 팔레트 사이즈별 컨테이너 적위 이미지를 제공해드립니다.
다음은 스케줄 관리입니다. 대표적으로 해운 스케줄 설명드리겠습니다. 서비스의 경우 FCL, LCL, 콘솔 스케줄로 분류하여 조회가 가능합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조회했던 내용과 동일하게 조회가 가능하며 이 화면에서는 우측의 플러스 버튼을 통해 자주 이용하는 선사로 분류 선택하여 조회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앞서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우측의 부킹 버튼을 클릭하면 실제 부킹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보고 계신 것과 같이 선택된 스케줄이 왼쪽에 표기되며 오른쪽에는 부킹에 필요한 간단한 화물 정보 및 선적서류 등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등록된 선적서류 정보는 ELVIS 내 프라임 관리 화면에서 부킹 승인을 통하여 BL을 생성하는 기능으로 자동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위 부킹 등록에 대한 부분을 유선이나 이메일로 받고 싶으신 경우 팝업을 통해서 연락처 정보를 보여주는 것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이어서 문서 관리입니다. 하우스 BL 조회 메뉴에는 메인 legacy인 ELVIS와 연계된 BL 정보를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수출입을 구분하여 조회도 가능하며 ETD, ETA 기준 일자를 선택하여 조회할 수 있습니다. 수출건으로 조회 시 관련 BL 리스트 확인이 가능하며 이때 check BL 및 기타 선적 서류, tracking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check BL 설명드리겠습니다. Check BL을 클릭 시에 ELVIS에 입력된 check BL이 출력되며 실시간 BL 수정 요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능으로 surrender BL에서도 같은 형태로 기능을 제공합니다. 물론 이 요청사항은 ELVIS 내 실시간 알림으로 업무 담당자에게 전달됩니다. 다음은 tracking 정보입니다. 올해 수에즈 운하 사건 및 최근 낮은 정식성으로 인해 실시간 화물 위치 조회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저희 양재IT는 이번 프라임 고도화를 통해 실시간 tracking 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하우스 BL 번호를 입력 후 조회하게 되면 AIS 기반의 실시간 선박 위치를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tracking 조회의 경우 BL 관리에서도 조회가 가능하며 tracking 메뉴 및 좌측 상단의 검색 기능을 통해 실시간 조회가 가능합니다. Document 기능으로 ELVIS 내 문서 관리에 등록된 첨부 파일을 웹에서 선택하여 즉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기능으로도 제공합니다. 수입건으로 조회할 시 AN, DO, tracking, document로 구분이 되며 AN을 클릭하면 AN의 내용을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능으로 DO 출력도 동일하게 제공합니다. 수입건의 경우에는 수출과 tracking에 대한 milestone이 변경되어 조회가 되고 있습니다. Document 기능은 수출과 동일하게 기능 제공하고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어느 화면에서도 트래킹 서비스를 조회하실 수 있도록 상단에 트래킹 검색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조회 시에 BL의 바운드에 맞는 milestone을 표기해 줍니다. 해당 기능은 트래킹 메뉴에서 동일하게 제공하고 있으며 실제 진행건에 대해서는 실선으로 표기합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 건에 대해서는 실선으로 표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ELVIS 프라임은 반응형 웹으로서 모바일로 확인하실 때에도 지금 앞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동일한 기능을 모바일에 최적화된 형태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앞에서 보여드렸던 내용을 모바일에서 간단하게 한번 저희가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프라임의 인트라넷 기능인 CRM 고객관리 서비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RM은 인트라넷 서비스로서 고객사의 별도 로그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로그인 시에는 저희가 두 가지 메뉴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처 조회, 일정 관리, 나머지 하나는 계정 관리 기능입니다. 거래처 조회 기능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조회 조건을 선택하여 데이터를 조회합니다. 조회 데이터는 엘비스에 기등록된 거래처 정보를 표시합니다. Go 버튼을 눌러서 세부 페이지를 열게 되면 거래처 정보, 거래처 담당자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으며 일정 보기 버튼을 클릭 시 과거 거래처 영업 이력 내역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정 관리입니다. 네, 일정 관리는 익숙한 화면이실 겁니다. 네, 대부분 영업사원분들께서 구글 캘린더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ELVIS CRM을 일정 관리 캘린더 기능을 통해서 기존 방식과 같이 신규 등록을 누르고 일자, 거래처, 미팅 내용을 입력하신 후에 저장을 누르시면 일정에 대한 관리까지 간편하게 등록하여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ELVIS 프라임도 반응형 웹으로서 모바일에서 웹과 동일한 기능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최적화된 UI, UX 기능을 탑재되어 있고요. 저희 ELVIS CRM은 22년도에 고도화를 통해서 영업사원 법인카드 내용 상신이나 미수미지급 관리, 전자결제 기능 등이 탑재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내용들은 전부 ELVIS 프라임의 반응형 웹 기반의 플랫폼으로서 모든 기능은 모바일에서 동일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프라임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며 리드 타임 최소화를 위한 SaaS형 물류 빅데이터 플랫폼 ELVIS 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무수한 경쟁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양자IT는 2년 연속으로 나이파 정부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ELVIS 빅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5억 원 이상 가량의 정부 지원을 받아 구축이 되었고, 빅데이터 기술 기반인 하둡을 기반으로 수출입, 항만, 통관 정보를 통해 물류 빅데이터를 구축하고 축적된 데이터를 적시적소에 맞는 데이터로 저희가 분석 처리하도록 프로세스가 되어 있습니다. 시연에 앞서 시연을 위해서 임의의 수치 데이터를 표기한 부분이니 고객사분들께서는 착오 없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ELVIS 빅 시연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ELVIS 빅 메인 화면입니다. 왼쪽에 보시는 메뉴는 메인 물동량 대시보드, 해운항공 스케줄 정보, 수입 화물 진행 현황 및 수출이행 내역, 해상 운임 정보, 터미널 정보, 화물 추적, DA 최적화로 메뉴 구성되어 있습니다. 메인 화면을 보시면 ELVIS 빅에 수집된 고객사의 월별 데이터로서 해운항공, 수출입의 포트별 물동량 데이터를 보여줍니다. 지도에서 파란색은 해운, 초록 색깔은 항공 데이터로 구분하여 표시됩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왼쪽에 해당하는 포트 정보를 표기해주고 지역별 물동량 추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해운항공 스케줄 정보입니다. 날짜와 출도착 포트 정보를 입력한 후에 조회 버튼을 누르면 선사별 스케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ELVIS 빅 이용자의 서비스 스케줄을 표기하고 있으며 모선 정보를 클릭 시에 과거 운항 노선 정보를 기반으로 운항 예정 노선 정보를 점선으로 표기해줍니다. 현재 위치 정보에는 배 아이콘으로 표기가 됩니다. 다음은 서비스 타입별 forwarder 추천 정보입니다. 서비스 타입, FCL, LCL, 콘솔을 구분하여 업체별 서류 마감, 카고 마감일을 표기해줍니다. 상세 정보를 클릭할 시에 전체 고객사 대비 물동량 정보와 이전 연도 대비 당해년도 해운 비율 정보가 표기됩니다. 시연용 데이터로서 데이터를 임의로 작성한 부분에 대해서는 감안하여 봐주시기 바랍니다. 위에 고객사 대표 연락처와 메일 정보를 저희가 표기해 주시기 때문에 forwarder에 스케줄 접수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수입 화물 진행 정보 및 수출 이행 내역입니다. 수입 화물 진행 정보에서는 BL번호 또는 화물관리 번호를 기입하여 조회하시면 관세청 유니패스 API를 통하여 실시간으로 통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능으로 수출 이행 내역에서도 수출 신고 번호 또는 BL번호를 기입하시어 조회하시면 실시간으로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연도별 해상 운임 추이 정보입니다.
출도착지 port 입력 및 컨테이너 타입을 선택 후 조회를 합니다. 포트미스 운임 공표 데이터를 기반으로 연단위 해상 운임 추이 정보를 제공합니다. 월 단위로 업데이트되는 추이 데이터를 수집하여 공표일자 기준의 데이터를 해상 운임 추이 정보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Port to port에 대한 추천 forwarder의 정렬 기준에 따른 forwarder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업체 물동량 정보를 기본적으로 보여주고 해당 고객사 정보를 클릭했을 때 앞에 스케줄에서 확인했던 forwarder 정보 및 물동량 추이 정보를 연도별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프는 커서를 가져가면 실제 수치에 대한 값으로 표현됩니다. 다음은 터미널 정보입니다. 부산항만공사, 인천항만공사 API 연계를 통해서 수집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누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터미널별 양적화 추이와 물동량 추이의 영향 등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지역, 터미널, 완료 여부, 혼잡도로 검색 조건은 구분되어 있으며 터미널의 접안 시간, 작업시간, 출항 예정 시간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현재 터미널의 혼잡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박의 지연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여 혼잡도와 작업시간을 통한 지연에 대한 부분을 사전에 안내할 수 있으며 우측 상단 버튼을 통하여 메일 또는 메시지로 지연사항에 대해서 즉시 발송 가능합니다. Forwarder들은 혼잡도를 확인하여 배차 시간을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입항 예정 터미널에서 터미널 변경하여 하역하는, 즉 전배 물량에 대해서도 사전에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화물 추적입니다. 화물 추적은 수출, 수입에 따라 milestone을 각기 다르게 정의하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입의 경우에는 출항, 입항, 통관, 반입, 반출, 공컨 반납으로 milestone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입 출항 시 실시간 정보를 지도를 통하여 노선을 표기하고 있으며 실선으로 현재 건에 대해서 진행된 노선이 표기됩니다. 반입의 경우 실시간 해당 건의 터미널 정보를 표기합니다. 공컨 반납 시 유니패스의 통관 정보를 보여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공컨 미반납 시 계약된 DDT에 따라 사전에 alert을 띄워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유니패스의 정보는 반입 시부터 표기되며 현재 진행 중인 화물의 상태에 따라 위치가 다르게 표기됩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출의 경우에는 수출에 맞는 milestone으로 표기되고 있는데요. 공컨 반출, 반입, 선적, 출항, 입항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반입 시 터미널 정보를 팝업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선적 시 실시간 위치 정보, 노선, 실선으로 표기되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항 시부터는 유니패스 정보를 표기하도록 진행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DA 최적화 부분입니다. Departure Arrival의 최적화 부분으로서 ELVIS와 선사의 연계를 통해서 SR, 부킹, 인보이스, 컨테이너 반입 부분까지 진행 현황에 대한 대시보드를 제공합니다. 최적화 항목으로는 스케줄 수신, 선사 부킹 송신, 선사 부킹 confirm 수신, SR VGM 송신, 수출 명장 송신, BL 송신, 인보이스 수신, tracking 수신 중 lead time의 관리가 필요한 항목으로 표기하였습니다. ELVIS BIG 시연을 끝으로 디지털 국제물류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양재아이티 2020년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국내 최초 국제물류 솔루션 모바일화를 진행할 것입니다. 국제물류 솔루션을 모바일화하는 것은 물류계의 혁신이며 오직 양재IT만 가능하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터치 한 번으로 EDI 전송, 계산서 전송 다 한 번에 끝내드리겠습니다. 또한 CRM 고객관리 시스템도 모바일에 최적화하여 외근 중에 고객관리, 일정관리, 모바일 전자결제 승인 관리까지 최강 영업을 위한 최고의 고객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ELVIS 프라임, ELVIS BIG, ELVIS 모바일을 융합하여 ELVIS 원, 단 하나의 통합 물류 플랫폼을 구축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앞서 DA 관리라고 최적화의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forwarder와 forwarder끼리의 데이터 연결 서비스인 ELVIS 체인을 구축할 것입니다. ELVIS 체인은 ELVIS를 사용하고 있는 forwarder 간의 SR, 부킹, BL, 청구서 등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기능으로서 ELVIS 체인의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하여 양사 간의 승인 절차만으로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디지털 물류 구축 방안 및 시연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10분간 휴식 후에 두 번째 섹션인 물류정보관리 효율화 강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